Approaching. This is non-metro train. Passengers using Metro Rail.
춘천 가는 ITX 청춘열차입니다. 저희 승무원은 고객님께서 즐겁고 편안하게 여행하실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Welcome aboard the ITX.
우리 오빠가 해외 먹으면 그걸 그렇게 사와요. I love Laos.
춘천역으로 나가실 고객께서는 QR 게이트를 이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서 오세요. 들어가 주시고요.
아, 네. 맞아. 귀엽다. 짠. 엄청 커.
응.
손가락이 진짜 예쁘다.
이제 아보를 상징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문세구나. 한번 해야지. 보라색 꽃.
그분은 기다리셔야 돼요.
깻잎 향이 나네. 깻잎도 들어있어. 고구마.
깻잎 들어오니까 맛있어.
확실히 다르지, 아까랑.
저기 안쪽에 앉을까?
못 뛰어다니는 거 같고 근데 얘네는 그런 타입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건 좀 매콤해?
양파가 왜 이렇게 달아?
And we dance away from here and be my man.
다 그래? 아, 알았어. 준비해. 음.
맛있어.
여기 3CD 아니야? 열림.
깨끗하다.
오.
잠시 후 마지막 역인 용산역에 도착하겠습니다.